우리가 공구라고 부르는 공동구매가 있잖아요.
네네.
이 공동구매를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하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올웨이즈라는 플랫폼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플랫폼상에서 지인들끼리 모여서 공구를 하는 것도 가능하고, 나 이 상품이 필요한데 혹시 공구 원하는 다른 사람 있는가? 한번 들어가 볼까? 라고 해서 공동구매도 가능해요.
음.
예를 들어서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뭐 70%, 60% 이렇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네.
대부분 과일이나 채소 등이 주로 다루는 상품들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어서 우리가 구매하고자 하는 소비자들 그리고 생산자들을 바로 연결을 해주는 방식이라서 중간 유통 마진을 줄여서 할인을 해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오. 네.
그래서 적게는 20%, 많게는 60% 이상까지 할인을 받아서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공동구매를 특정 플랫폼을 통해서 많이를 한다고 하시고요.
네.
아, 근데 나는 어플을 새로 까는 것도 좀 귀찮고 플랫폼 찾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 라고 하신다면 굳이 새로운 플랫폼 찾지 않으시더라도 기존에 많이들 이용하시는 어플리케이션에서도 공동구매 서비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 뭔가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당근마켓을 예로 들었었잖아요.
네네.
이 당근마켓에서도 우리가 같이 사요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같이 사요. 말 그대로 뭔지 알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에서 공동구매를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네.
요즘 또 배달비가 워낙 비싸잖아요. 그래서 같이 사요 서비스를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특정 배달비가 비싼 상점에서 음식을 시켜 먹을 때 여러 집이 모여서 같이 배달을 시키고 이제 특정 장소에 만나서 이렇게 나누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 등에서도 자체적으로 공동구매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달을 시킬 때 이 장소에서 다 같이 만나서 배달 음식 나누시죠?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이 서비스의 골자입니다. 그래서 배달비를 확실히 아낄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아까 그 같이 사요 당근마켓 이 서비스는 뭐 수도권 지역 아직 한정인 거죠?
네, 아직은 서울과 수도권의 한정이긴 하지만 점차 확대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하. 왜 우리가 대형마트 가면 싸서 좋은데 너무 한꺼번에 많이 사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뭐 엄마랑 같이 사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약간 온라인으로 이렇게 옮겨간 거 아닌가 싶기도.
네. 맞습니다. 특히나 1인 가구가 많아졌습니다.
맞아요. 아, 그러네요.